차를 타고 가면서 창밖으로 팔을 뻗어서 우편함을 쳐 쓰러뜨릴 수 있을까요? 만약 알 두 개의 위치를 바꾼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과학의 위대하고 매력적인 점은 목숨을 걸고 무언가 위험한 일을 실제로 해보지 않고서도 어떤 일이 일어날지 머릿속으로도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틈만 나면 야구공을 광속으로 던지고 지구의 자전을 억지로 멈춰 지구를 멸망시키던 전직 30년 전통 원조 나사국밥 직원이자 로봇공학자였던 랜들 먼로가 위험한 과학책, 더 위험한 과학책을 지나 아주 위험한 과학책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엔 어떤 황당하지만 기발한 질문을 과학적으로 풀어보았을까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11살 꼬마 메일러의 궁금증입니다. 만약 지구에서 레이저를 쏘면 레이저 빛이 인공위성처럼 지구를 돌아 내 뒤통수에 닿게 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레이저는 보통은 우주를 향해 날아갈 겁니다. 그런데 환경만 도와준다면 레이저로 내 뒤통수를 저격하는 게 가능할 수도 있죠. 빛은 공기를 따라 여행하다가 밀도가 다른 공기를 만나면 경로를 바꿉니다. 여름과 같이 더운 날 땅 위 공기가 뜨겁게 가열되어 밀도가 매우 낮아지면 빛은 위쪽으로 휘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땅으로 쏜 레이저가 하늘로 향하겠죠. 그리고 하늘에서 온 빛도 같은 경로로 나에게 도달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마치 땅바닥이 거울이 되어 하늘을 비치고 있는 것처럼 보일 겁니다. 반대로 바다와 같은 곳에서는 아래쪽 공기가 위쪽 공기보다 차갑고 밀도가 높기에 빛이 아래로 휘는데요. 그렇게 되면 실제로 볼 수 있는 것보다 아래에 있는 물체들로부터 온 빛이 내 눈에 도달할 수 있겠죠. 우리 뇌는 어차피 빛이 일직선으로 움직인다고 가정하여 시각 정보를 해석하기 때문에 빛이 휘어서 오든 직선으로 오든 마지막으로 눈에 도달한 방향에서 그은 가상의 선에 물체가 있다고 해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신기루죠. 이 현상은 이탈리아어로 파타 모르가나라고 불리는데요. 사람들이 이 신기루 현상을 보고 마법사 모르간 르페이의 성이 하늘에 떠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기의 밀도가 아주 교묘하게 잘 갖춰져 있는 환경에서는 레이저가 가는 길을 그 어떤 물체도 방해하지 않는다면 내가 내 뒤통수를 레이저 저격하는 것도 가능한 것이죠. 이론상으론 말이죠. 이번엔 알라스데어 씨의 질문입니다. 지구가 거대한 눈이라면 얼마나 멀리 볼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망원경은 크기가 클수록 더 많은 빛을 모을 수 있기에 더 멀리 볼 수 있습니다. 두 개의 세밀한 물체들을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각해상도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작을수록 더 세밀한 구분을 할 수 있음을 뜻합니다. 우리 눈의 수정체 지름이 클수록 각해상도가 줄어들고 각해상도가 줄어들수록 가시거리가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같은 물체를 얼마만큼 멀리서 구분할 수 있는지의 성능 차이는 결국 수정체 지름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 지구를 커다란 눈알이라고 생각해보면 지구 눈의 수정체는 약 5,000km의 지름을 가질 겁니다. 지구 눈의 수정체가 사람의 눈보다 약 5억 배 크기에 이론적인 해상도가 사람의 눈보다 5억 배 더 좋을 것입니다. 같은 물체를 사람의 눈보다 5억 배 먼 거리에서도 제대로 식별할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일반적으로 5cm 간격으로 떨어진 점들을 볼 때 200m가 넘어가면 식별이 어려워진다고 하는데요. 지구 눈은 1억 킬로미터에서도 이 점들을 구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화성에 있는 우주비행사가 입고 있는 옷무늬도 구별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시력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의 눈이 밤하늘에서 볼 수 있는 별의 최대 거리는 300만 광년 정도라고 합니다. 이렇게 한계가 있는 이유는 빛이 너무 멀리서 오기에 충분한 양의 빛이 도달하기에는 우리 눈의 수정체가 너무 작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구 눈은 큰 수정체 덕에 가장 먼 은하들 중 일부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구 대기가 빛을 왜곡시키기 때문에 망원경으로 본 물체가 흐릿하게 보일 수 있듯이 우주의 진공에서 발생하는 양자요동 때문에 지구 눈으로 본 은하들이 흐릿하게 보일 수 있다고 합니다. 지구 눈에는 또 다른 문제가 있는데요. 우리가 밤이 되어서야 겨우 볼 수 있는 별빛들이 너무나 큰 지구 눈의 수정체에 엄청난 양으로 쏟아져 망막에 작은 점으로 모이게 되어 망막 표면을 태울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한편 각해상도 공식을 이용해서 영화 반지의 제왕에서 사우론의 눈의 시력을 계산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사우론의 눈 가로 길이가 약 80m 정도라고 생각해보면 이 눈의 수정체의 지름은 약 31m로 우리 눈의 수정체 지름인 9mm의 약 3500배입니다. 이론상 해상도가 3500배 높을 것이라는 이야기죠. 사람의 눈이 200m에서 식별하지 못하기 시작하는 두 점을 사우론의 눈은 약 700km에서도 식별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프로도와 샘이 여행한 거리는 약 2800km 정도로 추정되는데 프로도와 샘이 요정숲에서 여왕 갈라드리엘을 만나 선물을 받고 떠날 때까지도 프로도가 반지를 꼈다 뺐다 하면서 twerking을 췄어도 사우론의 눈이 프로도의 얼굴을 잘 알아보지 못했을 것이라는 의미죠. 지금까지 눈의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요. 눈의 성능은 대략 눈의 볼록 렌즈인 수정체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많은 빛을 모을 수 있냐에 달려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은 이 볼록 렌즈 원리를 이용해서 돋보기로 태양빛을 한 곳으로 집중시켜 무언가를 태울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충분히 큰 렌즈만 있다면 달빛으로도 불을 붙일 수가 있을까요? 실망스럽겠지만 답은 불가능하다입니다. 렌즈와 달빛으로 불을 붙일 수 없는 이유는 영구기관이 불가능한 이유와도 일맥상통합니다. 렌즈는 빛을 굴절시킬 뿐 어떤 에너지도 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렌즈를 이용해 달빛에서 온 열로 더 큰 열을 만들어낼 수 있다면 에너지 보존 법칙인 제1 열역학 법칙과 엔트로피는 항상 증가한다는 제2 열역학 법칙에 위배됩니다. 냉장고의 예를 들어보면 이해가 더 쉬울 겁니다. 냉장고는 단순히 열 에너지를 삭제하는 게 아니라 냉장고 안의 열을 냉장고 뒤편의 방열판으로 이동시킴으로써 냉장고 안을 차갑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냉장고 안의 엔트로피는 낮아지겠지만 결국 열을 이동시킬 때 들인 에너지 때문에 또다시 열이 발생하게 되고 방열판으로 이동한 열과 이동시킬 때 쓴 에너지에서 발생한 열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엔트로피가 증가하게 되는 것이죠. 렌즈를 이용하는 건 어떤 에너지도 추가로 사용하지 않고 단지 빛 에너지를 재분배할 뿐 엔트로피에 큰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만약 렌즈로 새로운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엔트로피를 감소시킬 수 있다면 영구기관은 충분히 가능한 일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규칙은 다음과 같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렌즈나 거울로는 어떤 것을 광원 그 자체의 표면보다 더 뜨겁게 만들 수는 없다. 태양 표면은 약 5000도인 반면 달의 표면은 100도가 약간 넘는 정도로 불을 붙이기에는 적당한 온도가 아닙니다. 한편 광학 법칙과 렌즈 자체의 특성도 달빛으로 불을 붙이는 걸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과 달리 렌즈는 한 점으로 빛을 모으는 게 아닙니다. 렌즈는 단지 들어온 빛을 모아서 작은 상을 만들어낼 뿐입니다. 빛이 한 점으로 모인다면 가역성이 사라진다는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광학계는 가역적입니다. 빛은 자신이 온 곳으로 되돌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 사방에서 온 빛이 렌즈를 통해 한 점으로 모였을 때 이 빛이 반사되어 다시 렌즈를 통해 광원으로 돌아간다면 어디로 돌아가야 되는 걸까요? 한 점에 모인 빛은 아이어를 잃은 프로토스처럼 고향을 잃고 말았습니다. 같은 원리로 가역성 문제 때문에 광선을 뭉개 하나의 광선으로 만들 수도 없습니다. 방사 보존도 법칙에 따라 빛이 들어오는 영역에서 여러 각도로 빛이 들어오면 다음과 같은 식이 성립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매질로 광선을 모으려고 하면 할수록 나가는 광선은 오히려 더 넓게 퍼지게 되겠죠. 결국 약한 달빛을 아무리 모으고 모아봐야 불을 만들 정도의 열은 낼 수 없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빛의 굴절에 관련된 세 가지 흥미로운 질문을 알아봤는데요. 11살짜리 꼬마 메일러의 궁금증으로 시작해서 광학과 열역학까지 다루게 됐네요. 역시 아이들의 상상력과 호기심은 대단히 위험합니다. 진짜로요. 지금까지 엉뚱하고 기발한 질문 중 몇 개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도 이상한 생각이 머리에 떠오른다면 그냥 잊어버리고 지나치지 말고 과학의 힘을 이용해서 생각해보려고 해보세요. 예상치 못하게 흥미롭고 유용한 정보가 나타나게 될지도 모르니까요. 또 혹시 모르잖아요. 자석을 이용한 개구리 공중부양 실험으로 2001년 이그노벨상을 받고 2010년 스카치 테이프라는 아주 놀랍도록 과학적인 방법으로 흑연에서 그래핀을 추출해내 노벨상을 수상하게 된 안드레 가임 교수처럼 사소한 것에서 놀라운 발견을 하게 될지도요. 이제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도달했습니다. 마지막을 마지막 엉뚱한 질문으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네이선 씨의 질문입니다. 전 세계 모든 총을 모아서 지구 한쪽 면에서 쏜다면? 지금까지 랜들 먼로의 아주 위험한 과학책이었습니다.